네, 안녕하십니까. 헌터스리그의 CM 이안입니다. 오늘은 헌터스리그 community에서 발생한 가슴이 따뜻해지는 훈훈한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림과 동시에 저희 다음 업데이트에 들어갈 업데이트 내역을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알려드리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네, 첫 번째 사연입니다. 1050님께서 네이버 카페에 가입을 해주셨는데요. 그때 댓글에 정체모를 카카오톡 채팅 스크린샷을 감메가님께서 올려주시면서 칭찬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 저희 CM들이 출동해서 상황을 한번 파악해 봤었습니다. 현재 안타깝게도 서비스 종료를 맞이하게 된 위라는 게임 community에 이런 글이 올라와 있더군요. 헌터스리그는 이지고 오픈 월드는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국산 갓게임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초반에 유저들에게 아이템을 많이 퍼주어서 초보가 진입장벽을 느낄 새가 없습니다. 갓게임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게임의 완성도 차원이 아니라 제가 본 게임 운영자들 중 유저들과 소통이 가장 잘 되고 그저 유저들에게 돈을 챙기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잘 만든 게임을 운영하고 싶다 라고 하는 운영자들의 마인드에서 나온 게임이기 때문에 갓게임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레벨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과금을 어느 정도 해야지 진행이 편해지지만 무과금이라고 해서 아예 진행을 못하는 것도 아니라 라이트하게 즐기고 싶으시면 한번 깔아서 천천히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라고 저희 헌터스리그를 알려주셨습니다. 네, 또한 폰 RPG 게임을 추천해달라는 네이버 지식인의 글이 있었는데요. 그곳에서 또 같은 내용의 글을 댓글로 또 남겨주셨다고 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런 사연을 알고 있는 또 영웅 컴퍼니, 우리 헌터스리그 영웅 컴퍼니에서 많은 분들이 우리 위즈라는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 우리 헌터스리그로 많이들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와 주십사 하고 또 이런 재미난 운동을 또 벌였다고 합니다. 네, 두 번째 사연인데요. 2월 2일 날 피카님께서 네이버 카페에 헌터스리그 게임을 칭찬하는 칭찬 릴레이를 이렇게 또 시작을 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 운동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동참을 해주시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저희 국수마리 부살님, 그리고 포즈온 골님, 그리고 착하게 살아요님, 그리고 순님, 황금빛 검님께서 이렇게 운동에 같이 동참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6분이 동참을 해 주셨는데요. 그러면 이거는 누군가 짜고 혹은 어떤 컴퍼니에서 우리 게임을 이렇게 응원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내용으로 진행이 된 게 아닌가 해서 제가 한번 알아봤는데요.
알고 봤더니 이 내용들은 모두 각자 피카님의 시작을 통해서 각자가 이렇게 자발적으로 참여한 굉장히 또 의미 있는 행사였다고 하네요. 네, 이 순수한 마음을 우리 또 개발자님들이 또 보시고 알게 되시고 또 굉장히 가슴이 훈훈해지는 일이었는데요. 네, 특히 저희 또 GM 더글라스님께서 우리 또 이렇게 우리의 이 감사한 마음을 또 유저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그냥 말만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우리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라고 우리 개발팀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게 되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약간의 보상을 오늘 나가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지는 코너는 2월 말 업데이트를 목표로 개발 중인 내용을 살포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업데이트 소식은요. 기존의 무기진화 방식이 성장 물약인 그 경험치 방식으로 변화된다고 합니다. 와, 이거는 엄청난 내용이죠. 네, 또한 기존의 코어팩 상자를 열었을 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서 무엇을 받아야 될지 굉장히 또 처음 우리 헌터스리그를 접하는 분들은 어려움들을 많이 겪으셨을 텐데요. 이런 부분도 개선된다고 합니다. 네, 두 번째 업데이트 소식은요. 우리 컴퍼니 의장님들이 컴퍼니 전쟁을 통해서 겪었을 어려움을 해소해주는 내용인데요. 네, 컴퍼니 의장님과 부의장님은 그동안 40명이나 되는 컴퍼니원분들을 독려하느라 굉장히 힘든 부분이 많으셨을 겁니다. 네, 컴퍼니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컴퍼니원분들도 참여 가능하게 하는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컴퍼니 의장님과 부의장님만을 위한 기능이 추가가 된다면 뭔가 좀 섭섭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번에는 컴퍼니를 찾아 들어가는 유저의 입장에 대한 업데이트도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네, 컴퍼니 미가입자가 컴퍼니를 검색했을 때 컴퍼니의 랭킹 및 정보를 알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며 활성화된 컴퍼니가 우선적으로 노출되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또한 언어별, 컴퍼니별, 그리고 컴퍼니 성향별, 그리고 자유도별로 검색할 수 있는 편리한 기능이 추가되어서 컴퍼니를 찾는 마스터님들의 불편을 보다 해소해주면서 <laughs> 보다 편하게 만들어주면서 또 동시에 자신의 성향에 맞는 컴퍼니를 쉽게 찾을 수 있는 기능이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네, 오늘 전해드리는 소식이 유익하게 느껴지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유익하게 느껴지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 하나씩 이렇게 달아주시면 저에게 크나큰 힘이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양질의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